내년 총선을 앞두고 고위공무원들이 더불어민주당 불법 당원 모집에 대거 연루된 사실이 케이비에스 취재 결과 확인됐습니다. 선거 때마다 불거지고 있는 일부 후보들의 불법 당원 모집 실태와 문제점을 고발합니다. 윤장현 전 광주시장이 항소심에서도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재판부는 공천 영향력 행사를 기대하고 금품을 건넨 것으로 보인다며 원심과 같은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학교폭력자치위원회, 이른바 학폭위가 내년부터 학교가 아닌 교육지원청에서 열립니다. 공정성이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각 지역에 맞는 예산과 인력 배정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목포에서 전해드립니다. 총선을 앞두고 더불어민주당의 전통적 지지 기반인 호남에서 출마 유력자를 둘러싸고 불법적으로 당원을 모집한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당원 모집에는 고위 공무원과 산하기관 간부 등 공직자들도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박지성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광주광역시의 민간공원 특례 사업 비리 의혹을 수사하던 광주지검은 지난 구월 광주도시공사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뜻밖에도 백 명 안팎의 더불어민주당 입당 원서가 한 임원의 방에서 발견됐습니다. 이 임원의 통화 내역 조사 과정에서 정종제 광주시 행정부시장의 총선 출마를 돕기 위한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불거졌고, 이후 정 부시장은 지난 시월 불출마를 선언했습니다. 케이비에스의 취재 결과 정 부시장의 출마가 유력했던 광주시 남구에 주소를 둔 칠천칠백여 명의 민주당 당원들의 리스트가 확인됐습니다. 엑셀 파일 형식의 명단에는 모집책에 해당하는 일, 이 차 추천인 명단도 담겨 있어 피라미드식으로 당원 모집이 이루어졌음을 짐작케 합니다. 일 차 모집책 일 번에 표기된 제이제이는 정 부시장의 영문 약자로 추정됩니다. 백여 명에 달하는 이른바 일 차 모집책 가운데 고위 공무원들과 광주시 산하기관 임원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케이비에스가 접촉한 몇몇 고위직 공무원들은 부인 등 다른 사람이 한 일이라고 주장했지만 광주시 산하기관에서는 당원 모집을 시인한 간부도 나왔습니다.
민주당 당원, 권리당원으로 좀 해주라 그랬어요. 나는 이제 그런 건 생각 안 하고 그냥 당원만 좀 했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정 부시장은 공무원을 동원한 당원 모집에 대한 반론 요청에 수사 중인 사안이라 답변하는 것이 적절치 않다고 문자 메시지를 통해 밝혔습니다. 검찰 역시 이 리스트를 확보하고 명단에 있는 광주시 공무원들을 불러 조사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박지성입니다.
윤장현 전 광주시장이 전 영부인을 사칭한 여성에게 선거 도움을 기대하고 거액을 보낸 혐의로 항소심에서도 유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광주고법 형사 이 부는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된 윤 전 시장의 항소심에서 양측의 항소를 모두 기각하고 원심과 같은 징역 일 년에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재판부는 문자메시지 등을 보면 사기범에게 공천 영향력 행사를 기대하고 금품을 건넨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교내에서 발생한 폭력 사건은 그동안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일명 학폭위를 열어 처리해왔습니다. 최근 학폭위가 오히려 학교폭력의 공정성을 축소시킨다는 비판이 계속 제기되고 있는 가운데 내년부터 제도가 바뀐다고 합니다. 바뀌는 내용을 손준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고등학생 아들을 두고 있는 A씨. 얼마 전 A씨의 아들은 같은 반 친구로부터 폭행을 당해 전치 팔 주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학교에서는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 일명 학폭위를 개최했지만 A씨는 학폭위 결과에 불복하고 재심을 신청했습니다.
이 차 피해가 일어나지 않고 다음에 그런 사례들이 일어나지 않게 만들어야 되는데 그냥 이때만 지금 때우자는 그런 식의 태도들이 많았어요.
학폭위는 지난 이천십이 년 법이 강화되면서 사소한 다툼만 있어도 의무적으로 열리게 됐지만 교사나 학부모 대표 등이 판단하는 경우가 많아서 불공정 시비도 꾸준히 제기돼 왔고 재심도 증가해왔습니다. 실제 지난 이천십삼 년 전국에서 열린 학폭위 재심은 칠백여 건이었지만 이천십칠 년에는 천팔백여 건으로 증가했습니다. 재심에 불복한 뒤 제기하는 행정심판도 같은 기간 동안 이백육십 퍼센트나 급증했습니다. 이러한 점을 보완하기 위해 내년 삼월부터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처리하던 학교폭력 업무가 지역교육지원청으로 모두 이관됩니다. 그동안 학폭위는 학부모위원이 과반수 이상이어야 위원회가 구성됐지만 앞으로는 삼분의 일 이상으로 기준이 낮아져 교수나 청소년 전문가 등의 참여 폭이 확대됩니다. 다만 전치 이 주 이하의 피해 등 경미한 사안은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심사합니다.
미비한 부분이 있어서 어, 또 절차상 하자가 이렇게 생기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역청에서 그곳을 이제 하다 보니까 더 아마 신뢰할 수 있겠다 해서 아마 재심은 더 줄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피해자와 가해자 모두 민감한 사안이었던 학교폭력. 법 개정으로 인한 업무 이관이 어떤 효과를 거둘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이렇게 내년부터 학교폭력 업무가 교육지원청으로 이관될 예정입니다. 학교폭력은 점점 전문성이 중요해지고 있지만 인력이 한정되기 때문에 교육지원청의 업무 부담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어서 최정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친구의 목을 졸라 기절시킨 뒤 다시 뺨을 때려 깨우고 옆에 있는 친구들은 방관하거나 부추기고 지속적인 폭행과 금품 갈취까지. 지난 사월 이른바 기절놀이로 불리며 공분을 자아냈던 학교폭력 사건입니다.
요즘 학교 폭력은 그 사이버상에서 보면은 개인 참여하는 것보다는 다수의 참여하는 경우가 많고 또 일회성보다는 반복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처럼 학교폭력 대처를 위한 전문성은 점차 강조되면서 교육지원청으로 학폭위가 옮겨질 예정이고 전남도 교육청은 현재 열 개 지역에서 활동하는 학교폭력 전문 장학사와 조사관을 전 지역으로 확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지역별로 학교폭력 발생 건수와 유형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단순 배치로는 해결이 어렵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괄적인 어떤 학폭 전문가 배치보다는 그동안의 어떤 학폭 현황을 살펴보고 또 각 지역의 학생 수에 따라서 차등적인 배치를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 군 단위 지역에서는 교수나 변호사 등 객관적인 심의를 할 수 있는 전문가를 섭외하기가 쉽지 않아 심의위원회 구성이 다시 기존 제도로 돌아갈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새로 바뀌는 학폭위 제도가 학생들의 피해 보호와 회복에 중점을 둔 가운데 변화되는 제도의 연착륙을 위한 구체적인 대안과 지원이 시급해 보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정민입니다.
목포시가 케이블카의 전망을 살리고 경관 자원의 조망성을 높이기 위해 바다 위를 걷는 스카이워크를 조성합니다. 스카이워크는 최대한 바다 쪽으로 많이 돌출되도록 조성될 예정이며 길이 역시 삼십 미터에서 오십사 미터로 늘리고 바닥 자재는 강화유리로 설치될 예정입니다. 강진군 고려청자 박물관이 오는 육 일 강진청자 변화를 추구하다라는 주제로 청자 신제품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회에서는 민간요의 다양한 아이디어에 고려청자 박물관 관요의 전문성을 더해 개발한 청자 스물일곱 종이 선보일 예정입니다. 영암 지역 농산물의 안전한 보급 체계를 확립하기 위한 농업환경 분석실이 문을 열고 본격적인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농업환경 분석실에는 잔류농약 분석실과 토양감정실, 그리고 안전성 분석을 위한 분석장비 마흔세 개 등이 구비됐습니다. 전라남도가 동절기를 맞아 내년 이월까지 농촌 관광시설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전라남도는 스물두 개 시군의 안전관리 담당 기관과 함께 겨울철 화재 위험성이 높은 연소 난방기를 사용하는 농어촌 민박 등 농촌 관광시설에 대한 점검을 실시하고 사고 발생 가능성이 큰 곳부터 점검을 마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단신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이십 나눔 캠페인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목포 한사랑병원 조생구 원장이 일억 원을 기탁하셨습니다.
해남군 계곡면 가학마을 주민 팔십만 원, 대운마을 주민 삼십만 원, 용지 태인마을 주민들이 각각 십오만 원, 완도군 문인협회에서 십만 원, 장흥군 장평면 청용마을 주민 사십만 원, 광평마을 주민 이십일만 원, 대림마을 주민 십삼만 원, 내동마을 주민 십이만 원, 영암군 도포면 원앙 일, 이 마을 주민들이 삼십만 원, 덕화 일, 이 마을 주민 이십삼만 원, 원앙 삼 리, 강진군 옴천면, 중림, 황곡, 송용마을 주민들이 각각 십오만 원, 화신마을 주민 십오만 원, 대곡마을 주민 십만 원, 강진 옴천초등학교 육 학년 최윤정, 사 학년 최윤주 어린이가 각각 오만 원, 무안군 일로읍 산정마을 주민들이 십만 원을 맡기셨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 성적이 내일 공개됩니다. 광주와 전남교육청은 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수능 응시생들에게 성적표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어제 재수생 등 수험생 삼백여 명에게 수능 성적표가 유출되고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되면서 광주와 전남 지역에서도 한때 논란이 빚어졌습니다. 목포였습니다.